자, 백육십팔 페이지 십오 번 이제 문제를 풀면 되는데 첫 번째 풀이는 n에다가 일, 이, 삼 넣으면 되죠. 어디까지 넣으면 됩니까? 얘가 원하는 게 이거니까 어디까지 넣을까?
칠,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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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어? 육까지 넣으면 되죠. 육까지 싹 다 넣어가지고 뭐 할까? 뭐 할까? 그 다음 육까지 넣었어. 그 다음 뭐 할까? 아, 왜 이래. 빨리 풀이법 얘기해. 말할 수 있어야 돼. 말하고 나서 아, 쌤 그거 말하는지 몰랐죠 이러지 말고.
끼리 더해요.
변끼리 다 더하는 거죠. 등차꼴이니까. 이해돼? 된 거지? 두 번째 풀이 갑니다. 두 번째 풀이는 계차 수열을 공식을 좀 외워줄 필요가 있어. 계차 수열 공식을 외워줄 필요가 있다. 계차 수열은 비엔으로 시작하거든. 왜냐면 새로운 수열이기 때문에. 비엔은 에이원에다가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어디까지? 엔 마이너스 일까지 저 에이케이가 되는 겁니다. 에이케이? 에프케이, 에프케이가 되는 겁니다. 에프케이 이렇게. 아, 그냥 에이엔이라고 하면 되겠다. 비엔이라고 할 거 없이. 새로운 수열을 정의할 필요 없이 그냥 에이엔이라고 하면 되겠다. 에이엔이라고 해서 원래 여기 에이엔 쓰면 여기 비엔 쓰고 아니면 비엔 쓰면 여기 에이엔 쓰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여기에 에이엔이라고 하면 첫째 항에다가 더할 거야. 요 에프엔 맞잖아. 여기 뒤에 에프엔 요만큼 말이야. 음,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계산하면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육이 아니라 칠이 아니라 한 십칠 이렇게 구해달라고 하면 이거 너무 힘들거든. 맞지? 그런 거 할 때 요걸 알고 있는 사람은 구할 수 있을 거야. 되겠지? 그게 아니라면은 좀 계산하기가 힘들겠지. 된 거지? 그래서 계차 수열의 공식을 알아두면 되고, 첫째 항 시그마 k는 일부터 하나 적게 그 뒤에 있는 거. 그 뒤에 있는 공식 말이야. 되겠지?